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2022년 11월 28일 신문기사 내용을 보면 수성지구 알파시티의 롯데몰의 공사 진행이 더디게 가고 있다는 기사와 2024년 말 개통 예정인 대구권 광역철도 사업이 순항하고 있다는 것과 대구 아파트의 수요자 매수 심리가 역대 최저라는 기사 내용이 눈에 들어옵니다. 부동산 매수 심리의 위축은 가격 하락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매물은 쌓이고 거래가 없는 상황이 당분간 계속될 것 같습니다. 2022년 11월 28일 영상은 한 달 전 대비 대구에 거래된 아파트들 중에 최고 상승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달 전 대비 대구의 매매 가격 최고 상승 아파트를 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남구입니다. 대명역 센트럴 엘리프 33평 2786만원 상승했습니다. 달서구 살펴보겠습니다. 한신 16평 본리동입니다. 4천만원 상승. 두류파크 KCC 세첸 34평이 2294만원 상승. 을성 월드메르디앙 35평 2200만원 상승. 미리샘마을 29평 2천만원 상승. 월배 기빈타운 2단지 30평이 1700만원 상승. 유천 포스코 더샵 25평 1000만원 상승. 월배 아이파크 25평 1000만원 상승. 월배 2차 아이파크 34평 300만원 상승. 가격이 내린 단지입니다. 성서주공 2차 16평 마이너스 150만원, 대곡 4계절타운 32평 마이너스 300만원, 한양 수자인 더 펠리시티 34평 마이너스 500만원, 삼정 브리티시 용산 35평 500만원 내렸습니다. 동서화성타운 24평 마이너스 800만원, 한빛마을 25평 마이너스 1000만원, 보성 은하타운 33평 마이너스 1000만원, 가람주공 1단지 24평 마이너스 1200, 이편한세상 을배 26평 마이너스 1200, 유천 포스코 더샵 34평 마이너스 1700, 을배 보성 1단지 32평 마이너스 2500, 상인 푸르지오 33평 마이너스 2700, 성서 보성 화성타운 21평 마이너스 2800, 을배 2차 아이파크 30평 마이너스 4500, 우방드림시티 27평 마이너스 5000, 진천역 AK 그랑폴리스 34평 마이너스 5000, 월성 협성 휘포레 28평 마이너스 5500, 죽전역 코오롱하늘채 34평 마이너스 5700, 두류파크 KCC 세첸 30평 마이너스 5997만원, 두류파크 KCC CHL 24평 마이너스 6천, 성당 래미안 이편한 1단지 47평 마이너스 6,500, 상인 화성파크드림 33평 마이너스 6,700, 상인역 신일해피트리 34평 마이너스 1억 4천, 월드마크 에스텐드 69평 마이너스 2억. 달성군입니다. 농공 3주 18평 300만원 상승, 메가시티 태양하늘스 33평 200만원 상승, 달성 성원 16평 120만원 상승, 달성 성원 25평은 마이너스 50만원, 강창하이츠 24평 마이너스 100만원, 미진 이지비아 26평 마이너스 200만원, 대실역 태양하늘스 25평 마이너스 200, 명곡 미래빌 1단지 31평 마이너스 500, 테크노폴리스 1동 미라주드 33평 마이너스 500, 북죽곡 엠코타운 33평 마이너스 1000만원, 호반베르디움 더클래스 43평 마이너스 1000만원, 하운 이진캐스빌 35평 마이너스 1천만원, 국가산업단지 영무의담 27평 마이너스 1100, 제일풍경채 프라임 26평 마이너스 1600, 다사역 금호어울림 센트럴 34평 마이너스 1734만원, 대구 국가산단 대방 디어트로 30평 마이너스 1950, 대구 테크노 힐데스하임 33평 마이너스 2000, 에코폴리스 동화 IEC 3차 32평 마이너스 2000, 태왕 드림하이츠 24평 마이너스 2100만원, 힐스테이트 다사역 33평 마이너스 2120만원, 서재하진 금봉타운 23평 마이너스 2500, 테크노폴리스 화성파크드림 33평 마이너스 2750, 죽곡 한신휴플러스 34평 마이너스 2850, 대실역 이편한세상 34평 마이너스 3000, 근영캐스빌 34평 마이너스 5000, 하운 이진캐스빌 34평 마이너스 6300, 제일풍경채 센트럴 33평 마이너스 6800. 대구의 한 달 전 대비 최고가 상승 아파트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동구 아름다운 나날 31평 3400만원 상승, 동대구 우방아 유쉘 34평 3000만원 상승, 동서 2차 20평 2000만원 상승, 영도 행복한 마을 22평 1500만원 상승, 동화 해오름타운 24평 900만원 상승, 태왕 그린힐즈 32평 800만원 상승, 안심 효성타운 29평 500만원 상승, 대구 혁신도시 서안 2다음 2차 27평 마이너스 200만원, 이안 동대구 34평 마이너스 1200, 더샵 디어엘로 33평 마이너스 1430, 안심 효성타운 21평 마이너스 1700, 신천주공 2차 22평 마이너스 3200, 신천자이 24평 마이너스 3350, 이시아폴리스 더샵 3차 26평 마이너스 4000, 동대구 반도 유보라 34평 마이너스 4500. 대구 북구입니다. 태전역 강신 프로그레스 30평 7236만원 상승, 침산 화성파크드림 26평 4700만원 상승, SD 아이프라임 강북 33평 3300만원 상승, 부영 그린타운 30평 2,500만원 상승, 대구역 서희스타일즈 24평 2,300만원 상승, 한신 더휴 웨스턴 팰리스 29평 1,000만원 상승, 태전역 더 뉴클래스 21평 400만원 상승, 매천역 더 뉴클래스 21평 400만원 상승, 그린빌 4차 25평 300만원 상승, 부영 7차 30평 200만원 상승, 그린빌 3차 18평 100만원 상승, 코스모스 한양 24평 마이너스 100만원, 그린빌 3차 23평 마이너스 350, 칠곡 보성 서한타운 17평 마이너스 450, 대한동아 침산무지개 2차 24평 마이너스 700, 한신중앙 20평 마이너스 700, 그린빌 6단지 22평 마이너스 900, 금호 서한 2다운 33평 마이너스 1000만원, 청구 장미마을 23평 마이너스 1100만원, 칠성동 코오롱하늘채 34평 마이너스 1250, 동서병 그린빌 27평 마이너스 1300, 화성 그랜드파크 33평 마이너스 2200, 태전역 강신 프로그레스 33평 마이너스 2568만원, 칠곡 이편한 세상 33평 마이너스 2900, 부영 3차 24평 마이너스 3000, 칠곡 목련 18평 마이너스 3470, 화성 센트럴파크 24평 마이너스 4000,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25평 마이너스 4522만원, 북구 태전동 삼성 32평 마이너스 5100, 협성 휴포레 강북 29평 마이너스 5100, 대구역 오페라 W 35평 마이너스 5590, 대구 대현 LH 3단지 33평 마이너스 6000, 노원 한신 더휴 34평 마이너스 1억 1천만원. 한 달 전 대비 대구 최고가 아파트 살펴보고 있습니다. 서구 서대구 KTX 영무예다음 24평 6,515만원 상승, 중리 롯데캐슬 33평 마이너스 1,300만원, 평리 푸르지오 33평 마이너스 3,000, 서대구 KTX 영무예다음 33평 마이너스 4,540만원. 수성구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79평 2억 상승, 수성 하늘채 르레브 33평 1억 6천만원 상승, 수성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33평 1억 1천만원 상승, 4월 시지 보성타운 2차 33평 4,800만원 상승, 만촌 화성파크 스위트 34평 3,900만원 상승, 지산동의 청산 33평 마이너스 1,000만원, 범물하이츠 19평 마이너스 1,300, 범물동의 청구타운 33평 마이너스 2,000, 지산동 현대맨션 32평 마이너스 3,900, 이편한세상 범어 34평 마이너스 4,000, 힐스테이트 황금 엘포레 32평 마이너스 6,800, 수성 하늘채 르레브 30평 마이너스 8천, 범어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26평 마이너스 8,500, 빌리브 범어 33평 마이너스 1억 3천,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34평 마이너스 2억 1천만원, 만촌 삼정그린코 에듀파크 33평 마이너스 2억 2천. 중구 살펴보겠습니다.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24평 6천만원 상승, 대구역 제일풍경채 이너스 36평 3,340만원 상승, 엑스디움 센트럴 동인 30평 2,600만원 상승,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 34평 2,080만원 상승, 남산역 화성파크드림 35평 2천만원 상승, 청라 힐스자이 23평 마이너스 282만원, 센트럴 대운 칸타빌 36평 마이너스 1천만원, 청라 힐스자이 33평 마이너스 3,129만원, 이편한 세상 대신 34평 마이너스 4천만원입니다. 최근 한 달간 대구의 최고 상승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최근 한 달간 거래된 아파트들 중에는 상승한 아파트도 하락한 아파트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내린 지역이 훨씬 많지만 상승한 아파트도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